안녕하세요. 주식노트 서연입니다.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지금 알테오젠 안에서는 이미 판이 바뀌고 있습니다. 전고점을 넘었다는 건 시장 눈높이가 바뀌었다는 뜻이고, 이제부턴 기술이냐 실적이냐 진짜 펀더멘털로 가는 싸움이에요. 자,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도 함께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테오젠이 다시 시장의 중심으로 올라온 이유, 단순하지 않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는 바로 특허입니다. ALT-B4, 이 물질 하나로 판이 바뀌었습니다. 미국 특허청에서 공식 등록 마무리됐고 글로벌 제약사들이 줄줄이 문을 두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요한 건요, 우리가 문을 두드린 게 아닙니다. 그쪽에서 이거 우리도 쓰고 싶다고 찾아온 거예요. 특허라는 건요, 단순한 기술 등록이 아니라 상업적 무기화가 가능한가가 핵심입니다. 그리고 지금 알테오젠은 그 무기를 손에 쥐고 거래 테이블에 앉은 겁니다. 두 번째, 실적입니다. 많은 분들이 바이오주는 실적이 없다라고 이야기하시는데요. 알테오젠은 다릅니다. 1분기 매출 139% 증가, 영업이익도 큰 폭으로 올라왔죠. 단순히 기술이 좋아서가 아니라 로열티 구조가 안정적으로 돌아가기 시작했다는 증거입니다. 이건 단기 테마가 아니라 지속 가능한 수익 모델로 전환을 뜻합니다. 세 번째, 상장 변화입니다. 지금 알테오젠 코스닥이 아니라 코스피 이전 상장을 준비 중입니다. 10월 이사회 안건으로 가닥 잡힌 상황이고 빠르면 내년 초 본격적인 코스피 종목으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건 단순히 이름이 바뀐다가 아니라 수급 구조 자체를 바뀐다는 얘기입니다. 연기금, 국민연금, 글로벌 펀드들 이전보다 훨씬 더 본격적으로 들어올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지는 거죠. 셀트리온도 그랬습니다. 코스피로 이전한 직후 거래량, 주가, 관심도 모두 달라졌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타이밍입니다. 지금 미국도 유럽도 AI 바이오 쌍끌이 장세에 완전 불이 붙었죠. 미국 나스닥은 연일 신고가, S&P 500도 6300선 돌파하면서 테마가 아니라 구조적 랠리라는 걸 증명하고 있습니다.
바이오 종목들이요? 거기서도 한복판에 서 있습니다. 유럽, 미국 제약사들 실적 보셨죠? 로슈, 머크, 아스트라제네카 모두 SC 제형 확대와 매출 급증을 보고하고 있고, 여기서 알테오젠이라는 라이선스를 공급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우연일까요? 그럼 앞으로는 뭐가 남았냐? 7월 29일 아스트라제네카와 머크의 실적 발표. 여기서 SC 제형 매출이 확인되면 바로 알테오젠의 기술가치 재조명입니다. 8월 7일 선도주 실적 발표, 오크레부스, 다잘렉스 등 SC 적용 가능성 언급되면 알테오젠의 플랫폼 기술은 또 한 번 주목받게 되겠죠. 8월 12일 알테오젠 자체 실적 발표. 여기서도 로열티 수익 폭발이 나온다면 주가는 다시 한번 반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연말엔 NO2SC의 임상 발표, ADC 기술 수출건까지 예정되어 있죠. 지금 이 흐름, 단순히 좋은 뉴스 있다의 수준이 아닙니다. 이슈들이 연쇄적으로 연결돼 있고 하나가 풀리면 다른 하나가 자동으로 움직이는 구조라는 겁니다. 기술, 매출, 주가, 수급, 이 네 박자가 맞아 떨어지려는 찰나예요. 물론 주가가 단숨에 올라가긴 어렵겠죠. 50만 원 넘었다고 당장 100만 원 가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시총이 커질수록 속도는 느려져도 방향은 선명해진다는 것, 이게 기관들이 좋아하는 구간입니다. 거래량이 작고 변동성이 클 땐 개인 투자자의 영역이었다면 이제부턴 큰손들의 무대가 되는 거죠. 마무리하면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요. 최근 외국인이 15% 지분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 이건 단순한 통계가 아닙니다. 차익 실현 나와도 주가는 빠지지 않고 오히려 상승 중이란 건 그만큼 기술 수출 재료에 대한 신뢰가 견고하다는 반증이에요. 자, 이제 정리해 볼게요. 지금 이 알테오젠 단기 이슈 한두 개로 움직이는 종목이 아닙니다. 특허 등록, 로열티 실현, 실적 증가, 코스피 이전, 글로벌 확대, 이 모든 단계가 연결돼 있고 지금은 그 한가운데에 있습니다. 폭우가 지나가고 나면 햇살이 뜨겁게 내리쬐죠. 그게 곧장 여름의 장세 시작이듯이 알테오젠도 지금이 그 전환점입니다. 혼란스러울 때일수록 구조가 바뀌는 흐름을 보셔야 합니다. 그 흐름 안에 지금 이 종목이 있습니다.
최근 차트 보시면 이건 기술적으로 완전히 다른 시점에 와 있습니다. 우선 금요일 50만 8천원 최고가 돌파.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단순한 고점이 아니라 역사상 가장 높은 가격, 즉 신고가 구간이라는 말입니다. 주식에서 신고가는 위에 저항이 없는 상태라는 뜻이에요. 이 말은 누구도 팔아본 적 없는 자리고 심리적으로도 압박이 없다는 겁니다. 그럼 질문 드릴게요. 왜 지금이냐? 왜 하필 이 타이밍에 신고가를 뚫었냐? 여기서 바로 재료와 수급이 맞물린 자리라는 게 보입니다. 일단 이 구간 그냥 오른 게 아닙니다. 보시면 6월 말까지는 거래량 없이 횡보하던 주가가 7월 초부터 갑자기 불붙듯 거래량이 올라왔고요. 7월 8일부터는 거래량 급증, 양봉 연속 출현, 그리고 7월 15일 전고점 돌파 이후에 7월 18일에 50만원 돌파. 이건 세력 없이 못 나오는 흐름입니다. 게다가 중요한 건 고점 이후에도 윗꼬리 짧고 음봉 캔들이 눌림만으로 나오고 있다는 점이에요. 즉 위에서 던지려는 물량이 거의 없고 아래에서 매수 대기만 깔려있는 구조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금요일 장중 흐름 보셨죠? 살짝 눌렀다가 거래량 유지한 채로 위로 당기는 흐름. 이건 딱 고점 돌파 이후 눌림목 조정입니다. 하지만 단순한 피로감 조정이 아니라 다음 시세의 발판으로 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왜냐면 현재 알테오젠은 단기 이슈가 아니라 연쇄적이고 중첩된 재료 흐름이 차트에 그대로 반영되고 있기 때문이죠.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7월 29일 아스트라제네카와 머크의 실적 발표. 여기서 SC 제형 관련 매출 나오잖아요. 그럼 기술 제공사인 알테오젠은 간접 수혜가 아니라 직접 가치 재평가 구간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8월 7일 산도즈 실적, 8월 12일 알테오젠 자체 실적 발표, 연말엔 NO2SC 임상 결과까지 이건 말 그대로 수급과 차트가 이슈를 기다리는 자리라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이 자리는 단기 수익 실현의 자리가 아니라 다음 시세 준비를 위한 조정 구간입니다. 이럴 때 나오는 매물은요, 세력이 받아먹는 물량 정리 작업이에요. 따라서 지금은 오르니까 사자가 아니라 눌리면 줍자 전략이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기술적으로 보면 매물대, 즉 저항이 없습니다. 이 말은 거래량만 붙으면 상승 속도가 더 빨라질 수 있다는 뜻이에요.
가장 가까운 상단 추세선은 단기 목표가 55만원, 중기 확장 목표가 62만원까지도 열려 있습니다. 마무리하면서 정리해 볼게요. 전고점 돌파 이후 눌림. 이건 추세 꺾임이 아니라 큰 시세로 가기 전 숨고르기입니다. 시장 분위기, 일정, 수급 흐름 모든 게 지금 이 차트를 뒷받침하고 있어요. 지금은 무서운 자리가 아니라 판이 바뀐 걸 확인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사실 저는 이 종목 이번 파동이 끝이 아니라 이제 막 시작이라고 보고 있어요. 단기 고점 같아 보여도 뒤에 기다리는 이슈들이 너무 많거든요. 코스피 이전, 실적 발표, 그리고 연말엔 엔허투 SC 임상 결과까지. 이런 자리는 단순한 반등 구간이 아니라 본격적인 시세가 쌓이는 구간입니다. 요즘처럼 시장 분위기도 애매하고 지금 사도 되나 고민 많으시죠? 윗꼬리 한번 나오면 불안하고 또 하루가 지나면 더 갈까봐 조급하고요. 저도 그런 구간들 수없이 겪어봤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그냥 흘려보내지 않으시라고 전략 자료를 직접 정리해뒀습니다. 이번 알테오젠 흐름은요, 단순 가격 정보만 갖고 대응하면 오히려 타점 놓치기 딱 좋습니다. 그래서 여긴 분할 매수, 이 구간은 수익 실현, 다음 진입은 이 시점부터 준비, 이렇게 구간별로 대응 시나리오를 나눠서 설계했고요. 외국인 수급, 기관 추세, 차트 눌림 지점, 거래량, 그리고 앞으로 발표될 일정들까지 모든 핵심 요소를 다 반영해서 오늘자 기준으로 업데이트 해뒀습니다. 이건 그냥 찍는 게 아니라 계획대로 움직일 수 있게 도와주는 투자 로드맵이에요. 지금 타점이 애매하셨다면 010-8672-4606으로 알테라고 보내주시면 자료랑 타점 흐름, 그리고 실시간 문자 대응까지 도와드릴게요. 기회라는 건 어떤 날 갑자기 크게 오는 게 아니라 준비된 사람한테 조용히 들어옵니다. 이번만큼은 여러분도 그 타이밍 안에 꼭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프로젝트를 하나 진행 중인데요. 자, 보시면요. 구독자님들에게 드리는 작은 선물이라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루에 한두 종목만 사인 드리고 있고요. 확실한 종목만 안내드리기 때문에 많은 종목을 드릴 순 없어요. 종목 선별 기준이 엄격하거든요.
추천 사유 보시는 것처럼 오늘 주도할 섹터 먼저 파악하고 그중 주도주로 올랐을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만 선별합니다. 이런 식으로 매수가, 매도가, 타이밍까지 전부 정확하게 안내드리니까요. 그대로 따라오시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날 시장에서 강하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은 주도주, 그 종목을 시초가에 딱 들어가서요. 오전 슈팅 구간에서 바로 수익 실현하고 빠져나오는 매매 전략입니다. 하루에 딱 한두 종목 매수, 매도 구간까지 정확히 안내드리니까요. 말 그대로 복잡한 매매가 아니라 ATM기에서 돈 빼듯 하루 메인 시세만 챙겨가는 매매 방식인데요. 하루 수익률 목표는 5%, 높지 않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요. 이게 하루하루 쌓이고 지속성이 있으면 결국 자동으로 수익이 쌓이는 구조가 됩니다. 투자금은 1,000만 원이면 1,000만 원, 500만 원이면 500만 원 고정하고 수익만 분할 인출합니다. 이게 제가 말씀드리는 현금화 중심의 수익 구조인데 이걸 가능하게 만드는 건 단 하나거든요. 매일 주는 시그널의 정확도예요. 제가 정말 중요하게 보는 조건은요. 시세를 끌어올릴 만한 재료가 있는지, 단기 세력 매집 흔적과 수급 흐름이 감지됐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타이밍은 언제 진입하고 언제 나올 것인지예요. 자, 여러분. 결국 혼자 버티느냐 함께 가느냐의 차이라고 생각하는데 혼자 판단하고 혼자 감당하고 혼자 책임지면 불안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함께 하다 보면요, 훨씬 오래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프로젝트를 추천이 아니라 함께하는 수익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문자는 아래 번호 010-8672-4606으로 참여라고 주세요. 여러분, 100만 원이든 300만 원이든 내가 가진 자금으로 최대한 효율적인 구조를 만들 수 있다면 그게 진짜 실전 투자인데 하루 5분만 확실한 타점만 따라가고 매달 일정 수익을 현금화하는 구조, 그게 이 프로젝트의 핵심이거든요. 저는 이 흐름을 한 사람이라도 더 제대로 경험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매일 시그널을 드리고 있고요. 오늘 이 영상도 그런 마음으로 전해드렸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